안녕하세요. 설재영 최면연구소입니다. 삼월 십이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사십팔 년생 지금 시작해도 중간은 할 수 있다. 육십 년생 돈이란 들어오기도 하고 나가기도 하는 것이다. 칠십이 년생 주변 사람을 경계할 필요가 있다. 팔십사 년생 기회는 항상 오는 것이 아니다. 구십육 년생 신뢰보다 외부 활동이 유리하다. 소띠 사십구 년생 당신이 베푼 은혜로 인해 훗날 큰 돈 받는다. 육십일 년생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할 때이다. 칠십삼 년생 작은 변화라도 시도해보는 것이 좋겠다. 팔십오 년생 포기하지 않는 자가 결국은 승자가 된다. 구십칠 년생 생활의 여유를 찾겠다. 호랑이띠 오십 년생 지금의 고민은 시간이 해결해 줄 것이다. 육십이 년생 명예와 이익이 생긴다. 칠십사 년생 꿈과 희망이 클수록 얻는 게 많다. 팔십육 년생 상황이 흘러가는 대로 내버려 두도록 하라. 구십팔 년생 재물을 뜻있게 활용하라. 토끼띠 오십일 년생 남의 단점보다는 장점을 찾도록 노력하라. 육십삼 년생 내가 아무리 잘해도 상대가 중요하니 같이 가야 한다. 칠십오 년생 능력이 발휘되는 시기. 팔십칠 년생 가족의 도움을 받게 되겠다. 구십구 년생 천천히 전진하는 것이 얻는 거 크겠다. 용띠 오십이 년생 과거는 잊고 새로 시작하라. 육십사 년생 토지 및 금전거래에 이득이 있다. 칠십육 년생 사소한 말다툼이 커질 수 있으니 먼저 양보하라. 팔십팔 년생 적에게 내 등을 보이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라. 공공 년생 뜻이 같은 사람을 만나겠다. 뱀띠 오십삼 년생 신수가 태평하고 마음이 밝아진다. 육십오 년생 전화위복의 기회가 온다. 칠십칠 년생 독서를 통해 새로운 투자 아이디어를 얻게 된다. 팔십구 년생 돈보다 사람을 우선해야 한다. 공일 년생 일을 순리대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 말띠 오십사 년생 이성보다 감정이 앞서지 않도록 하라. 육십육 년생 바쁜 만큼 이득도 크다. 칠십팔 년생 친구와 만나 스트레스를 푸는 것이 도움된다. 구십 년생 평소에 쌓아둔 공덕이 빛을 발한다. 공이 년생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 양띠 오십오 년생 새로운 것에 적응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다. 육십칠 년생 변화보다는 기존의 것을 고수하는 것이 낫다. 칠십구 년생 싫은 것부터 먼저 처리하도록 하라. 구십일 년생 책임감 있는 행동이 필요하다. 공삼 년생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워야 한다.
원숭이띠 오십육 년생 아랫사람을 잘 챙겨야 한다. 육십팔 년생 일이 많아지니 몸을 아껴야 한다. 팔십 년생 실속은 가까운 곳에 있다. 구십이 년생 엉뚱한 일에 힘을 쏟지 마라. 공사 년생 뜻밖의 사람에게서 덕을 본다. 닭띠 오십칠 년생 어려운 매듭이 하나씩 풀린다. 육십구 년생 주위 사람에게 너무 인색하지 마라. 팔십일 년생 필요한 방법을 모두 동원하라. 구십삼 년생 망설이지 말고 적극적으로 나서라. 공오 년생 남의 말에 이끌리면 손해보는 날이다. 개띠 오십팔 년생 어려운 부탁은 잘라서 거절해야 한다. 칠십 년생 나가야 할 돈이면 아끼지 마라. 팔십이 년생 마음의 근심을 담아두지 마라. 구십사 년생 세상에는 그냥 얻어지는 것이 없다. 공육 년생 일의 능률이 오르는 날이다. 돼지띠 오십구 년생 허와 실을 잘 구별하라. 칠십일 년생 주위의 도움을 사양하지 마라. 팔십삼 년생 반가운 사람을 만나게 된다. 구십오 년생 몸은 고달파도 마음은 가볍다. 공칠 년생 침체된 분위기를 살려야 한다. 네, 여기까지 금요일 하루의 오늘의 운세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오른쪽 하단에 구독하기 버튼과 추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